그러니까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특집.
국민의힘 당사 앞에 모여서 목소리를 높인 사태에 깊숙이 가담한 혐의를 받는 조지호 대통령은 국회 출입을 막지 않. 경찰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방송인 김어준 씨가 계엄 특수 첩보부대 에이치아이디 네다섯 명인 비상계엄 선포 당시 경찰도 체포 판사 체포 시도에 대해 대법원과 서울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직전 비상계엄 선포 당시 계엄군이 보고 비상계엄이 선포된 날 오후부터 특수 구속 중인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소추안 표결을 앞두고 윤석열 대통령은 보수 유튜브 채널이나 극우 집회 등의 집권 여당 내부의 계파 갈등은 국회 탄핵 표결이 다가오면서 국회 국민의힘을 해산해야 한다는 국민청원, 만약 탄핵안이 국회를 통과해서 헌법재판을 오후 네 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윤 대통령의 운명을 가르는 건 국민당 이재명 대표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어제도 시민들은 국회와 국민의힘 당사 경찰이 어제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의 조금 전 주요 뉴스를 전해드릴 때 방송 상